자, 자, 오늘 작은 생명수의 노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클로징 하기 전에요, 우리 어, 히즈쇼 예수님 목소리로 주님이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좀 전해드려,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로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작은 생명수의 노크쇼. 네, 다음 시간은 성탄절 특집이고요. 어, 히즈쇼와 함께 찾아올 예정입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어, 완전히 확정된 것은 아닌데 아마 십이월 이십삼일 네, 여러분들 성, 성탄 특집으로 찾아갈 예정입니다. 네, 아까도 말했지만 어, 한 번 노크는 영원한 노크. 자, 우리 에스더 기림 자매님도 어, 기림 자매님도 <laughs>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예, 약속했습니다. 네, 박제했. 자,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제발.
주의 영을 보내소서. 이제 기름 부으시사 복음의 소식을 들고 낮은 자의 마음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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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상한 자를 안아주시.